빠르게 살펴보는 천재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함께 알아볼까요? 홈에서는 최근 수업부터 우리 반 상태까지 많은 정보를 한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우리 반 수업에는 교과서 목차에 맞는 다양한 콘텐츠와 평가가 준비되어 있어요. 에이아이 맞춤학습에서는 에이아이 진단평가 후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수준별로 맞춤 콘텐츠를 제공해줘요. 선생님 추천 학습에서는 학생 수준에 따라 선생님이 추천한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해요. 우리 반 과제에서는 선생님이 학생 개별 또는 모둠별로 과제를 출제하고 확인할 수 있어요. 모둠 관리에서는 다양한 학습 수준의 학생들로 모든 그룹을 손쉽게 구성할 수 있어요. 우리 반 평가에서는 다양한 평가에 대한 현황뿐 아니라 우리 반 평균 리포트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. 오답 노트에서는 우리 반의 단원별 평가 분석 내용과 오답률이 높은 문항을 확인할 수 있어요. 학습 리포트에서는 나의 종합적인 학습 분석 결과와 현재 학습 현황을 볼 수 있어요. 실시간 모니터링에서는 학생들의 수업 참여 현황 및 학습 활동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 학급 분석에서는 우리 반 학습 성취 현황부터 학습 패턴까지 리포트로 확인할 수 있어요. 학습 현황 관리에서는 맞춤 학습 과제 평가 등 학습 활동에 대한 종합적인 현황을 파악할 수 있어요. 에이아이 교과 평어에서는 학습 현황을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평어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도 있어요. 단원별 피드백 관리에서는 종합학습 결과를 바탕으로 생성된 피드백을 원하는 대로 수정하여 보낼 수 있어요. 전체 학급 통계에서는 여러 학급을 담당할 때 각 학급의 학습 진도율, 성취도, 학습자 수준 분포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원클릭 학습 설정에서는 수업 재구성, 타 교과서 맞춤 재구성 등 다양한 기능들로 수업을 디자인할 수 있어요. 특히 타 교과서 맞춤 재구성은 어떤 서책을 사용해도 그에 맞게 자동으로 차시가 변경되어요. 다국어 설정에서는 다양한 언어 설정으로 여러 국적의 학생들이 함께 공부할 수 있어요. 최근 수업에서는 해당 차시에 필요한 자료와 평가를 활용하여 수업을 진행할 수 있어요. 지난 수업 분석 및 추천에서는 지난 수업의 평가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우리 반 상태에서는 우리 반 접속 현황, 감정 상태, 현재 학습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내 할 일에서는 진행 중인 과제와 평가 목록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에이아이 맞춤학습 코칭에서는 우리 반 에이아이 진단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단원 성취 현황에서는 우리 반 단원별 성취 현황을 파악할 수 있어요.